안녕하세요. 제이에이치 드론 연구랩에서는 정보보호, 개인정보 보호, 디지털 포렌식 기법을 활용한 드론 사고에 대한 분석 컨설팅 업무 및 전 세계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이슈 내용들을 선별하여 블로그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드론 비행 중 드론이 한쪽으로 기울어지는 이유와 이를 수정하는 방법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론이 기울어지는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으며, 이는 가속도계 교정을 확인하고 평평한 표면을 사용하여 적절한 절차가 마련되어야 합니다. 프로펠러와 모터의 손상이나 마모가 있는지 검사하고 필요한 경우 교체가 필요로 할 수 있습니다. 룰, 피치, 요 등을 조정하여 컨트롤러 설정을 통해 재보정을 하여야 합니다. 비행 시 바람과 전자기 간섭과 같은 환경적 요인도 고려 대상입니다. 마지막으로 짐벌 정렬을 검사하고 정렬이 잘못되면 카메라가 기울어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디제이아이 드론의 경우 비행 중 수평선 보정 기능을 사용을 할 수 있으며, 이러한 문제를 단계별로 해결하면 드론의 안전성과 비행 성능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드론은 정확하고 직선으로 비행하기 위해서는 제조사 매뉴얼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가속도계 교정 문제. 드론이 한쪽으로 기울어지는 가장 흔한 이유 중 하나는 가속도계가 제대로 보정되지 않았기 때문이며, 이 핵심 구성 요소는 드론의 방향과 움직임을 측정하고 정확하게 보정되지 않으면 항공기가 예상치 못하게 기울어질 수 있습니다. 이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으며, 이는 집에서 시도할 수 있는 간단한 해결책이 있습니다. 관성 측정장치 교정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먼저 드론을 열을 식혀야 하며 드론 배터리는 식히지 말아야 합니다. 에어컨 통풍구 위나 냉장고에 잠시 넣어두면 됩니다. 식은 후 완벽하게 수평인 표면을 찾은 후 표면이 완벽하게 평평한지 확인하려면 버블 레벨이 필수적입니다. 다음으로 이 평평한 표면에서 관성 측정장치 교정을 수행합니다. 드론의 특정 교정 지침을 주의 깊게 따라야 하며 교정을 완료한 후 드론을 사용하기 전에 약 이 분 동안 방해받지 않고 두어야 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드론의 가속도계를 재설정하고 지금까지 경험해온 기울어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프로펠러 및 모터 문제.
드론 기울기의 또 다른 중요한 원인은 프로펠러와 모터의 문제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 프로펠러 힘의 불균일한 분배나 결함 있는 모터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하나의 모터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다른 모터에 압력을 가해 불균형을 초래하고 드론이 기울어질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먼저 드론의 프로펠러를 검사하여 손상이나 마모 흔적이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문제가 발견되면 모든 프로펠러를 새 것으로 교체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를 통해 균형 잡힌 설정이 보장되고 프로펠러 성능의 잠재적인 불일치가 제거될 수 있습니다. 프로펠러를 교체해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다음으로 모터를 확인해야 합니다. 각 모터를 주의 깊게 검사하여 눈에 보이는 손상이나 오작동 징후가 있는지 확인하여야 합니다. 결함이 있는 모터를 발견하면 교체해야 하며 새 모터를 설치할 때는 적절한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대칭적으로 배치되었는지 확인하여야 합니다. 컨트롤러 설정 및 교정. 부적절하게 보정된 컨트롤러 설정은 드론 기울기 문제의 숨은 원인일 수 있습니다. 이 문제는 종종 드론 컨트롤러의 롤, 피치, 요 채널에 있습니다. 이러한 컨트롤이 올바르게 보정되지 않으면 비행 중에 드론이 예기치 않게 기울어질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려면 컨트롤러 스틱을 재보정해야 합니다. 요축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요축은 종종 기울기 문제의 근원이기 때문입니다. 비티에이에프엘아이지에이치티와 같은 드론 구성 소프트웨어에 접속하여 시작하세요. 스틱이 물리적으로 중앙 위치에 있을 때 중앙으로 읽히는지 확인하세요. 그렇지 않은 경우 몇 가지 조정이 필요합니다. 데드 존 크기를 늘리는 것을 고려하세요. 이렇게 하면 작고 의도치 않은 스틱 움직임이 드론 비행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드론 컨트롤러가 제대로 정렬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 트림 설정을 조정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교정은 안정적인 비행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환경적 요인.
드론의 환경은 안정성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며 종종 예상치 못한 기울기의 근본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외부 요인이 이 문제에 기여할 수 있으며 원활한 비행을 보장하기 위해 이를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풍은 일반적인 원인으로 드론이 균형을 유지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 환경에서 비행하는 경우 드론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끊임없이 조정할 준비를 하여야 하며 가능하면 특히 돌풍이 강한 날에는 비행을 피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전력선이나 대형 구조물의 전자기 간섭도 드론의 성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간섭은 드론과 컨트롤러 간의 통신을 방해하여 불규칙한 동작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려면 비행 위치를 신중하게 선택하고 잠재적인 간섭원에서 멀리 떨어지세요. 홈포인트 표면이 중요합니다. 기울어진 또는 고르지 않은 표면은 이륙 직후부터 드론이 기울어질 수 있습니다. 드론이 가능한 한 최상의 출발을 할 수 있도록 항상 평평한 표면에서 비행해야 합니다. 짐벌 및 호라이즌 보정. 환경적 요인으로 인해 드론이 기울어질 수 있지만 기울어진 것처럼 보이는 것은 실제로 카메라 짐벌이 정렬되지 않았기 때문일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영상에서 수평선이 고르지 않게 보이는 착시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일반적인 문제는 짜증스러울 수 있지만 드론을 착륙시키거나 복잡한 후반 작업을 요구하지 않는 간단한 해결책이 있습니다. 디제이아이 드론을 조종하는 경우 비행 중에 기울어진 수평선을 보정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디제이아이 앱을 통해 짐벌 설정에 액세스하세요. 두 번째, 롤 조정 옵션을 찾아보세요. 세 번째, 이 기능을 사용하면 기계적으로 수평선을 수평으로 맞출 수 있습니다. 결론. 이제 드론이 기울어지는 주요 이유와 이를 해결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가속도계를 정기적으로 교정하고 프로펠러와 모터를 점검하고 컨트롤러 설정을 조정하고 환경 요인을 고려하고 짐벌 설정을 확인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문제가 지속되면 드론 설명서를 참조하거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적절한 유지관리와 문제 해결을 통해 드론이 직선적이고 안정적으로 비행하도록 하여 더 나은 영상과 안전한 비행 경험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